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어제 그 미국 증시가요, 휴무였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아마 어제랑 비슷한 시장이 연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해보실 종목 이브이 첨단 소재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도 제가 환영하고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요즘 어렵다고 한 주식시장에서 또 도움도 되실 거고요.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구월 달에 있는 이 명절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브이 첨단 소재의 주가의 흐름이 한번 크게 떨어졌다가 저점을 찍었죠. 팔월 오일 날. 그러고 나서 더 떨어지지가 않고 오히려 반등하면서 크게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내려갔는데 더 떨어지진 않고 지탱하면서 자, 이렇게 말아서 올라가고 있는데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자, 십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뭐다 여러분? 지금 특히나 이 팔월, 구월 들어온 시점 가운데 이 수급이 몰리고 있다는 점이겠죠. 한창 주가가 잘 나갔을 때는 기억나시 유월 달에도 한번 크게 수급이 몰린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공백기를 거쳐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하는 분위기를 타고 있는데요. 최근에 주춤했었던 전고체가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정부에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지원 방안에 대해서 자, 이달 발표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 이차전지 관련주가 이젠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고 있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에 잇단 또 전기차 화재 때문에 이 전기차 포비아, 이 공포감이 점점 확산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아무래도 일시적인 좀 수요가 줄어들다 보니까 이 수요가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업계의 불황이 이 장기화될 것이다라는 것도 하나의 우려감인데, 지금 과연 극복할 수 있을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겠죠. 사실 뭐 이브이 첨단 소재는 여러분 앞서서는요, 이 상반기만 놓고 보면 영업이익도 사십사억이기 때문에 전년비 또 상승을 했었고, 이제 실적 또한 기대감 속에서 turnaround 시점이었습니다. 흑자 전환하는 가운데, 자, 이제 상반기를 뒤로하고 과연 하반기에 또 어떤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지 본격적으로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인데요. 워낙 또 요즘 시장 자체가 주가 뭐가 커요? 변동성이 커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주가는 말아서 재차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어떨지 이 부분, 특히 지금 전고체 배터리 연구개발 지원을 늘리는 방안을 이제 또 예산 편성과 관련해서 중요한 지금 문제를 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전고체 배터리가 기존의 리튬이온 전지와 달리 이 비연소성 무기고체 전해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화재 위험이 현저히 낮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좀 정리해드리면, 자, 이브이는요 전기차용 에프씨브이 생산을 하고 있고, 또 이차전지 관련된 국책 연구 개발, 또 무차입 재무 구조까지. 자, 그래서 여러분 전 충분히요. 자, 주가는 이렇게 하락 후에 다시 한번 단기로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이제 이천육백 원대 아니죠 여러분, 충분히 삼천 원 그 이상 갈 수 있습니다. 충분해요. 이 말씀을 드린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자회사에 있는 코스피 상장 다이나믹 디자인 인도네시아 생산 공장 진출했죠. 또 니켈 광물 유통법인 인수 광산 지분 가지고 있죠. 여기에 특히나 이브이 첨단 소재가 투자했던 이 대만 전고체 배터리 회사 이 프롤로지움이 독일의 자동차 부품 기업 말레와 바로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의 효율성 강화를 위한 이 열 관리 시스템을 공동으로 모아기로 했다, 개발하기로 했다, 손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게임은 끝이죠. 근데 크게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나 이슈, 또 재료나 이 모멘텀이 또 추가적으로 발생할 텐데, 여러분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선제적으로 뭐 하십니까? 대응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미리. 그래 여러분들이 주가가 등락을 반복할 때 흔들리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좀 발빠르게 좀 움직이셔서 준비를 하시되 혼자서 고민하지는 마세요. 여러분 답이 안 나옵니다. 이제 좀 객관적이면서도 또 예측이 가능한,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 좀 종토방에 좀 들어오셔서 함께 의견도 나누고 공유하신다면 충분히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이브이 첨단 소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요. 이브이 첨단 소재 이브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은 현명한 투자 가능합니다. 왜요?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알려드리죠. 그리고 또 피드백도요. 그러면 혼자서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럴 때는 지나간 거예요. 조금 신뢰하신 정보를 가지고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브이 첨단 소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이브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보세요. 이브이 첨단 소재도요. 주가 오늘 크게 급등을 했는데 이 전고체 배터리 지원 방안 이달 발표, 여러분 이달 발표입니다. 이 발표 여부에 따라서 주가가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자, 횡보하면서 보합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떨어질 수도 있겠죠. 특히나 정부가 지금 이달 전고체 배터리 지원 확대 관련해서 이 장기적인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이 중에 있는데, 주로 차세대 배터리 셀 소재 제조 기술 확보, 그리고 알앤디 지원 예산을 지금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향후 이천이십팔 년도죠.
이 전고체를 포함한 차세대 배터리 지원에만 무려 예산의 천백칠십이억을 투입할 예정이다. 말 다 한 겁니다, 여러분. 특히 이브이는요, 이 대만의 프롤로지움에 투자한 이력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가 자, 사십 메가와트 규모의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공장을 뭐하고 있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한테 상반기 일단 흑자로 전환을 했고요. 이제 중요한 건 뭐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발표 소식입니다. 종합대책이 발표가 될 텐데 이제 전력선 통신 모뎀이 장착된 충전기를 확대할 수 있게끔 충분한 보조금 지급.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주가의 흐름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을지 중요한 중요한 관건인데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확실한 핵심적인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어느 순간 나와줄 것인지 굉장히 전 기대가 되는데요. 다만 정확히 모르면 여러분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다 보면 마음이 불안할 수도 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떨어질까봐 또 조바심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좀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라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차트의 흐름상 보세요. 흐름이 있습니다. 저점 찍고 난 이후에 한번 크게 올랐다가 쭉 내려가는 가운데 한번 털고 말아서 올라가고 있죠. 특히 거래량 보면 알 수 있듯이 여러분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지금 차트 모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방법, 또 세력들의 매매 동향, 또 추가적인 이슈가 될 만한 호재와 악재까지도 제 동시 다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공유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생각하시기보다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냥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막 복잡할 필요가 없겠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치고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앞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 미래 성장 동력을 갖추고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와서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이브이 첨단 소재의 이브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한 발 빠른 정보도 가능할 뿐만 아니라 조금 더 가까운 곳으로 접근이 가, 어떤 접근이요? 확실히 수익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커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더 추가적으로 나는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이 생각나시면 괜찮습니다, 여러분. 비단 여러분 지금의 상황이 아닐지라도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들 다 남겨드릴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거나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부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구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이제 구월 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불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엠에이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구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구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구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